지구를 향해 곰팡이 같은 애들이 날아오더니 이것들은 나뭇잎에 달라붙자마자 순식간에 꽃의 형태로 변한다. 샌프란시스코 보건부의 과학자 엘리자베스는 이 꽃들 중 하나를 집으로 가져온다. 집에 온 엘리자베스는 방금 트림을 한 남친과 구수한 키스를 하고 자신이 가져온 특이한 꽃에 대해 혼자 신나서 허무한 설명을 하다가 또 열심히 책을 읽는다. 그녀의 동료 매튜 베넬은 어느 식당의 위생 상태를 꼼꼼히 점검하고 그 덕분에 그의 차 앞 유리는 아작이 나버린다. 그는 엘리자베스에게 내일 일찍 출근해달라고 부탁하고 그녀는 알았다며 전화를 끊은 뒤 아까 가져온 꽃을 테이블에 올려둔 채 남친 제프리 옆에서 잠이 든다. 다음날 아침 제프리는 느닷없이 정장을 갖춰 입고 깨진 컵을 치우는데 여친에게는 싸늘하다. 평소처럼 반려견과 공연을 하고 있는 거리에 기타맨 해리를 지나쳐 엘리자베스는 출근을 한다. 그녀는 남친이 이상해졌다고 매튜에게 말하지만 바쁜 매튜는 원래 치과 의사는 제정신이 아니라며 일을 하러 간다. 퇴근 후 엘리자베스는 감정이 메말라진 제프리가 밤중에 수상한 회의를 하러 간다며 집을 나서기에 back hug를 했다가 핀잔만 듣는다. 엘리자베스는 베프 동료인 매튜를 찾아가 급변한 남친에 대해 고민 상담을 하고 매튜는 그녀가 신경과민이라 생각했는지 정신과 의사인 자신의 친구 데이비드 키브너를 만나보라고 권한다. 다음 날 아침 단골 세탁소에 간 매튜는 세탁소를 운영하는 부부 중 남편이 자신의 아내가 완전 다른 사람이 되었다고 말하는 것에 동요하기 시작한다. 매튜는 급초췌해진 엘리자베스로부터 많은 사람들이 제프리처럼 이상하게 바뀌었고 자신의 남친이 낯선 자들과 서로를 이상한 방식으로 알아보면서 물건을 교환하고 있다고 얘기한다. 매튜의 차 안에서 둘이 그런 얘기를 나누던 중 한 남자가 다급히 와서 소리를 지른다.
Help! Help! They're coming! They're coming! You're an expert, please! Please! You're an expert in danger!
그 남자는 일단의 군중에게 쫓겨 달아났지만 잠시 후 사망해 있었다. 데이비드 키브너의 출판 기념회장에는 매튜의 또 다른 친구인 정신사나운 이안 말콤, 아니 잭 벨리색이 먼저 와 있었다. 그리고 방금 우주선에서 튀어나온 듯한 외모의 키브너는 자신의 남편이 다른 사람으로 바뀌었다고 울먹이는 캐서린이라는 여성을 안심시키고 있다. 엘리자베스는 그녀와 얘기를 나누고 싶어하지만 키브너는 그런 엘리자베스에게 사람은 늘 변한다면서 남친과 헤어지고 싶어서 그를 다르게 보는 것이 아니냐고 가스라이팅을 시작한다. 키브너는 매튜에게 요즘 환각성 독감이 유행해서 그런 것 같다며 엘리자베스를 자신에게 또 데려오라고 말한다. 잭 벨리색은 거의 아내 혼자 운영하는 목욕탕으로 돌아와 목욕을 하고 그의 아내는 손님으로부터 선물 받은 특이한 꽃을 목욕탕 내부에서 키운다. 엘리자베스를 데려다주던 매튜가 제프리의 집 안까지 들어오지만 제프리는 집에 없는 척 숨어있다. 잭의 아내 낸시는 손님용 침대실에서 남편을 찾다가 온몸이 무언가로 뒤덮인 번데기 인간 때문에 소스라치게 놀라고 자다 깬 잭은 그런 그녀에게 다가오는데 코피를 흘리고 있다. 잭 부부의 부름을 받고 찾아온 매튜는 괴인간이 태아처럼 지문이 없고 체형과 외양이 잭과 매우 유사하다는 사실에 곧바로 엘리자베스에게 전화를 건다.
매튜는 엘리자베스가 전화를 받지 않자 키브너에게 연락하라며 둘을 떠난다. 자다 깼음에도 급피곤해진 잭이 잠들자 복제인간이 눈을 뜨고 이를 본 낸시는 남편을 곧바로 깨운다. 그러자 이번엔 번데기 인간이 다시 눈을 감고 코피를 흘리며 잠든다. 매튜는 제프리 몰래 그의 집에 들어가서 엘리자베스 역시 잠든 채 복제되어가는 괴생명체를 곁에 두고 있는 것을 발견하고는 황급히 그녀를 안아서 차에 태운다. 매튜는 엘리자베스와 함께 다시 잭 부부에게 돌아왔는데 아까 본 복제인간은 사라져버렸고 연락을 받은 키브너도 와 있었다. 매튜는 자신이 본 복제인간에 대해 경찰에 신고를 하지만 벌칸, 아니 키브너가 따라다니며 매튜를 방해한다. 다섯 명이나 인간을 복제하는 괴생명체에 대한 목격담을 얘기하지만 키브너는 이들의 말을 별로 신뢰하지 않는 눈치다. 그래도 매튜에게 자신의 환자인 시장에게 얘기해보겠다며 떠난 키브너는 차량에 탑승하는데 그 안에는 제프리와 다른 일행이 이미 탑승해 있었다.
The sooner the better.
엘리자베스는 자신과 벨리색 부부가 공통적으로 낯선 꽃을 가까이 두었다는 사실에 그 꽃을 연구실로 가져가 비협조적인 전문가에게 분석을 요청한다. 한편 매튜는 여러 상급 부서들에 연락을 하지만 모두 부정적으로 반응한다. 그는 오랜만에 세탁소에도 찾아가 봤는데 세탁소 남자 사장까지 외계 생명체로 전이된 듯하다. 그리고 전에 출판 기념회에서 봤던 캐서린이 엘리자베스를 찾아와 자신의 남편에게 아무 문제가 없다며 사라진다.
I'll see you soon, I hope.
그날 밤 키브너의 신경안정제 같은 것을 받아먹고 매튜의 집에서 사람들이 하나둘 잠들기 시작한다. 매튜도 의자에 앉아 잠이 들고 그의 곁에 그를 포함한 잠든 사람들의 복제 생명체가 초고속으로 성장해 나간다. 혼자 안 자고 있던 낸시는 매튜를 깨운 후 남편과 엘리자베스도 깨운다. 매튜는 경찰에게 전화를 걸지만 말하지도 않은 그의 이름을 경찰이 이미 알고 있어서 끊어버린다. 그리고 도시 전체가 외계 생명체에 잠식당한 듯 매튜의 집은 수상한 사람들에게 포위된다. 매튜가 탈출하는 일행들 뒤에서 자신의 복제인간을 박살내자 이를 본 다른 외계 생명체 인간들이 괴상한 소리로 비명을 지른다. 헬기까지 동원되고 자신들을 쫓는 기생수들로부터 탈출하기 힘들어지자 갑자기 잭은 자신을 희생해 일행들을 구하려고 뛰쳐나가고 낸시마저 그런 남편을 따라 같이 달려나간다. 그들 덕분에 간신히 빠져나온 매튜와 엘리자베스는 택시를 잡아타는데 그 택시기사도 기생수였고 외계인 경찰한테 붙잡히기 직전 둘은 또 도망친다. 직장인 보건소에 다다른 이들은 잠이 들지 않기 위해 약을 먹지만 곧 키브너와 기생수가 된 잭들에게 발각당하고 진정제를 강제로 주사 맞는다.
There's no need for hate Or love.
키브너가 외계 생명체인 자신들에 대해 친절히 설명하는 도중에 엘리자베스와 매튜가 키브너를 공격해 냉동고에 가두고 잭을 요단강으로 보내버린다. 매튜와 엘리자베스는 살아남은 낸시를 만나는데 현명한 그녀는 기생수인 척 감정을 숨기고 포커페이스를 유지하면 놈들에게 발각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알려준다. 셋은 마음을 다잡고 그렇게 밖으로 나오는데 사람들은 거대 포낭 같은 외계 생명체들의 본체를 전 세계에 퍼뜨리려고 트럭에 적재 중이었다. 그런데 뭔가 복제가 플라이처럼 잘못되었는지 거리에 악사 해리의 얼굴을 한 반인반견이 이들 앞에 나타나고 깜놀한 엘리자베스는 인간의 비명을 지르고 만다. 매튜는 엘리자베스와 함께 다시 도망자 신세가 되지만 낸시는 무사히 기생수들 틈에서 정체를 숨겨 계속 이동한다. 매튜들이 도망치다 무임승차한 트럭은 외계 포낭을 운송하는 것이었고 이들은 계속 안 들키고 숨어 다녔다. 하지만 매튜가 잠시 선박을 살펴보던 사이 잠들어버린 엘리자베스는 결국 불귀의 객이 되고 만다. 나체의 짝퉁 엘리자베스를 피해 홀로 도망치는 매튜는 분노에 차올라서 그런 것인지 물류창고에 외계 포낭들을 학살해가며 도망다닌다. 시간이 흘러 매튜는 직장인 보건소를 무표정하게 계속 다니고 있고 어느 날 거리에서 그를 발견한 낸시가 그를 반갑게 불러세운다. 하지만 그는 그녀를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기생수들 특유의 초음파 비명소리를 내지르며 영화의 끝을 장식한다.